안녕하세요, 너돌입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방어력 용사 조회수가 약겜 코디처럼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방어력이 실용성이 있나 실험을 해볼 건데요. 어? 여러분들 잠시만요.
나랑 결혼해 줄래?
나도 사랑해. <laughs> 최근에 방어력 옵션을 사용하기 위해 삼십억을 투자했는데 삼십억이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수소문 끝에 어빌리티에 이런 옵션이 있단 걸 들었습니다. 과연 방어력이라는 스탯이 좋아질 수 있을까요? 이게 성공만 한다면 우리는 더 이상 주스탯에 매달릴 필요가 없습니다. 마침 어빌리티를 뽑아야 돼서 미하일을 육성하고 있습니다. 에, 구라입니다. 씨발. 그때 사냥을 하고 보니 배가 고프군요. 아무래도 치킨을 시켜 먹어야겠습니다. 사장님, 여기 황금 올리브 치킨 하나요? 하나만 팔아주시면 안 될까요? 혹시 진짜 사장님? 어우, 혹시 부산까지 배달 가능한가요? <laughs> 이... 이야, 친절한 상담 서비스. 치킨은 역시 비비큐. 헷. <laughs> 야, 여기 비비큐 사장이 교촌 좋아한다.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어, <laughs> 야, 진짜 주네? <laughs> 자, 이제 방어력 용사의 어빌리티를 뽑을 건데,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옙. 오억을 더 들여서 옵션을 뽑았습니다. 자, 그럼 진짜 되는지 실험을 해봐야겠죠? 이 몬스터는 애매하게 one kill 컷이 안되는 몬스터입니다. 하지만 옵션을 띄운 후 강해진 저라면? 씨발.